역대하 25장 1절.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3절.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6절. 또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11절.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10,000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리 떨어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14절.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16절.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17절. 유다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23절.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여호아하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벳에돔이 지키는 모든 금은과 그릇과 왕궁의 재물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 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25절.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용병을 돌려보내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선지자의 말씀을 청종한 유다왕 아마샤에게 큰 전쟁의 승리를 하나님은 안겨주십니다. 즉 에돔을 공격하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전쟁의 승리를 안겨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지혜가 없으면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지르는 것을 봅니다. 아마샤는 자기가 쳐부수고 정복한 에돔의 신을 가져다가 거기에 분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하스가 다메섹의 신전을 모방하여 만든 후에 그곳에서 제를 지낸 것과 같은 것이지요. 에돔의 신이 힘이 없어서 아마샤의 군사의 손에서 자기 민족 에돔도 구원하지 못한 그 신에게 아마샤는 분향을 하고 복을 기원하고 있으니 참으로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는 아마샤는 적의 손이 아니라 오히려 모반한 무리의 손에 죽임을 당하는 비참한 결말을 맺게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깨닫지도 못한 아마샤의 잘못을 글을 읽는 우리들은 어리석다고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교인들은 아마샤의 실수를 범하지 않을까요? 50보 100보의 오류들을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인들 중에도 상당한 숫자가 점을 치고 무당에게 미래를 물으며 위안을 받고자 하는 행태를 보입니다. 또 교인들이 나들이 갈 때에 걸핏하면 산수가 수려한 절을 찾아갑니다. 하나님이 제일 미워하시고 노를 격발하는 장소가 바로 우상의 신전이 있는 곳 아닙니까? 절에 가서 부처를 섬기지 않는다 해도 그러한 장소에 거룩한 사람들이 일부러 나들이 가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지요. 혹시라도 그러한 곳에 발길이 닿았다면 가증한 눈으로 경멸하며 돌아서야 마땅한 일이지, 큰 사찰의 규모와 웅장한 부처의 모습을 보고 감탄하고 있었다면 참으로 아마샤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모든 것을 선한 눈으로 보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가증한 것은 가증하게, 미운 것은 경멸하는 눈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 앞에서 간음을 하는 남녀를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는 그 남녀를 창으로 꿰뚫어 죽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으며, 그 장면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노를 대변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느하스의 의로운 분노 때문에 하나님이 더 큰 재앙을 사람들에게 내리지 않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